아, 뭐래. 육십칠 수 아닙니다. 아, 무슨 육십이 수 외통이에요. 아, 무슨 육십칠, 육십팔이야. 뻥치지 마. 내가 한인데 어떻게 홀수가 나옵니까? 자, 양귀마 대 원악마. 오늘 또 양귀마 꼼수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양귀마 꼼수가 거의 차에서 나와요. 차. 거의 차예요. 거의. 뭐야? 오늘 왜 이런 거야? 다 저 왜 주는 거야 저거를. 차장 부른 다음에 음, 여기까지. 아, 포를 먹더라도 어차피 초가 이 점짜리가 한 마리 죽었으니까 점수상으로 이제 칠 점 대 칠 점이니까 할만해요. 이거는 괜찮아요. 그리고 차가 올라오면서 왼쪽 차가 올라왔다는 건 오른쪽 공격하겠다는 거니까 결국 또 이제 이 대 일로 싸움이 되지 않을까. 결국 이렇게 음. 뭐 먹어. 먹으면 되죠. 다 <laughs> 네. 먹으면 되죠. 이러면 점수가 동점입니다. 일 점 오 점 차이로. 비키시고 차가 이런 자리에 올 수도 있겠구나. 오, 야, 어차피 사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내가 졌으면 좋겠다. 이분한테. 아, 졌으면 좋겠는데.
이거 졌으면 좋겠네. 멋있는 수 둘 거라서. 삼십 초 양차 먹기 그 형태랑 비슷하죠. 아, 감 온 척 하지 마세요. 모르잖아, 뭔지. 모르면서 뭘 아는 척이야. 수가 얼마나 어려운데. 저도 지금 확신이 안, 확신이 안 서요, 지금. 아, 모르잖아. 뭐 아는 척이야. 막아 들어오긴 뭐 막아 들어와. 나도 잘 모르겠는데 뭘. <laughs> 누구야 또. 유한? 감옥, 감옥이는 무슨. 뭔데요? 말해봐요. 뭔데요? 아, 똑똑하네, 이거. 똘똘하네, 이거. 한의 의도를 모르겠습니다. 한이 지금 뭐 보고 있냐면은 너 요거 닫기만 해라. 요거 닫기만 해라. 이런 거예요. 요거 닫기만 해라. 포가 이 자리, 이 자리, 차가 마와 같이 합세해서 대기물 네 개로 외통불련수. 그거 보고 있는데 뭘 안 돼. 모르면서. 진짜 알아요? 뭐, 말도 안 돼. 그런 수를 어떻게 그렇게 빨리 봐. 지금 또 이제 차 비키기 비키기 하면서 여기 포장 때려버리면 끝나네. 어떻게 막으려나? 으이구, 딴 거 보고 있구만.
아, 이 사람 잘 막네. 외통으로 이겨야 되는데. 야, 그래도 상대도 팔 단인데 내가 너무 한 방만 노리나? 너무, 너무 한 방만 노리나? 일단은 사 닫으면은 외통이라서. 어렵다. 아, 외통 일단은 저는 읽었어요, 수. 나도 외통 읽었다 하시는 분. 나도 외통 읽었다 하시는 분 있나요? 수가 근데 너무 길어. 와우. 아, 뻥치지 마세요. 자, 뻥치지 마세요. 차가 말을 잡으러 오겠지. 아, 뭐래. 육십칠 수 아닙니다. 아, 무슨 육십이 수 외통이에요. 아, 무슨 육십칠, 육십팔이야. 뻥치지 마. 내가 한인데 어떻게 홀수가 나옵니까? 육십이 수 외통이에요.
으이구, 거짓말쟁이들. 허언갤러들 진짜. 에휴, 하여튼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여기서 접속 끊기까지 맞춰야 되는데. 이분은 아마 기권하실 거예요. 보통 이 합쳐서 이천 판 조금 넘는 분들은 빨리 기권하시고 사천 판 좀 넘는 분들이 좀 위험하지, 이런 분들은 기권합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뭐라고? 아까 누구야? 뭘 봐 여기서? 아, 왜 이렇게 거짓말을 이렇게 밥 먹듯이 해? 여기서, 여기서 봤다고? 아까 뭐 아까 이런 거 보신 거예요? 와, 거짓말쟁이들. 뻥치고 있네. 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말을 말자.